처음 부분에는 두 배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. 두 배 형태. 두 배 형태로 나타나고, 그리고 이런 채널이 있다 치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중단, 다시 이런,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. 이런 형태, 이런 형태가 나오고 다시 또 이 수평 채널을 이탈하는 형태가 나오면 여기서는 더 가속화가 됩니다. 더 가속화가. 음, 움직임이 이런 형태로, 대체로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 나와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상승 채널이죠. 상승 채널도 똑같이 이렇게 확장이 되더라. 얘도 기본 확장 값은 두 배만큼, 두 배를 좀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넘어갈 수도 있고, 음, 넘어가는 움직임도 나오고 딱 맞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.